네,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갑토토인입니다. 나름대로 오늘 편성이 쉬워가지고 좀 자신이 있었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. 진짜 경기 보면서 좀 두통이 오더라고요. 자, 직전에 이제 틀렸던 거 한번 살펴보면요. 일단 우리 로버트 윌리엄스, 결장 통수를 맞았죠. 갑자기 빠져버리더라고. 자, 그리고 이제 2쿼터 중반에 우리 스마트도 이렇게 엠비드랑 부딪히면서 부상으로 아웃이 됐습니다. 이렇게 수비형 선수 두 명이 빠져버리니까 진짜 템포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라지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보스턴 야투도 무시무시했습니다. 전반에는 우리 브라운 선수가 찢어놓고, 그리고 이제 테이텀도 2쿼터부터 이렇게 시동 걸더니 와, 진짜 던지면 다 들어가더라고. 필라의 우리 엠비드 선수를 좀 효과적으로 잘 막긴 했는데, 이런 결장 통수, 저는 왜 맨날 이런 통수만 맞는 거죠? 자, 뭐 틀린 건 어쩔 수 없고, 오늘의 포토존 들고 왔습니다. 오늘 1조합 7장, 2조합 7장, 심플하죠? 1조합이 주력입니다. 5.3배당이에요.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2조합에다가는 에틀 마인 넣은 거를 갖다가 에틀 일반승, 브루클린 언더 간 거 갖다가 이렇게 브루클린 프렌승 노려봤습니다. 자, 이거에 대한 그 실베 인증 내역입니다. 1조합 여기 있고요. 2조합 이렇게 총 14장 오늘 구매를 했어요. 자, 그런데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느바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경기로 제가 에틀 마엔승과 에틀 일반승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뭐 딴 거 분석 다 떠나서 우리 이거만 보자고. 일단 미니게임 즐겨하시는 우리 형님들, 지금 3, 1, 3, 1 패턴이 나오는데 이거 못 참지 않나요? 네, 뭐 웃자고 한 농담이고요. 자, 에틀이 지금 원정 3연패를 당했는데, 근데 3연패 했던 이 상대들 한번 보세요. 너무 강했잖아. 토론토, 댈러스, 보스턴. 이거 솔직히 질만 했잖아요. 아니, 동부팀 상대로, 원정 4연패를 우리 올랜도한테 당할까요? 예, 뭐 올랜도한테 그거 원정 4연패는 좀 가능성이 많이 떨어진다 봤고, 자, 그리고 이제 양팀 주전 매치업에서 특히 득점력 부분에서 너무 좀 압도적으로 차이가 많이 난다 생각을 합니다. 자, 에틀은요, 지금 백업에서 보그다노비치가 리딩하면서 우리 트레이 영 선수가 쉴 때도 문제가 없는 팀이에요. back-to-back 변수를 이겨내기 너무 충분한 매치업 우위라고 생각을 하고, 자, 그리고 이제 에틀 다음 경기 일정이 우리 시카고 원정, 그리고 홈에서 토론토, 그리고 저 보스턴 원정이란 걸 좀 감안을 한다면은 이런 올랜도 같은 언더독 팀을 꼭 잡아야 되는 명분은 명확하죠. 자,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에틀이 지금 실력은 충분히 플레이오프를 노리기에는 문제가 없다는 생각인데, 지금 현재 10위에 있죠.
애틀은 저평가된 팀이 맞습니다. 더 높은 순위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자, 우리 다음 경기 이제 브루클린 언더에다가 브루클린 프렌스가 봤는데, 자, 지금 우리 브루클린은요, 지금 하든, 어빙 모두 다 빠진 상태에서 지금 이제 주전에서 20득점 이상을 할 자원이 없다 이 말이지. 네, 그리고 지금 드루먼드 선수가 합류하면서 이제 더 이상 그리핀이 골밑 수비하는 그런 꼬라지를 이제 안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이제 그렇다고 하면은 뉴욕이 다득점을 할 수 있는 팀인가요? 홈에서 이제 잘해야 110점을 꾸역꾸역 넘기는 팀인데 솔직히 워싱턴전하고 세크전 빼고는 115점을 넘겼던 경기도 없고 나머지는 뭐 이제 100점도 못 넣었던 경기도 태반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경기를 220점을 준다? 이건 좀 너무 기준점이 과하다는 생각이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220.5 언더. 자, 그리고 지금 어빙 빠져가지고 브루클린이 이제 6.5 기준점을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알드리지 복귀하면서 우리 그 직전에 보였던 안정적인 경기력을 좀 생각을 한다면은, 아니 오클한테도 지는 뉴욕한테는 6.5 핸디 너무 좀 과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프렌까지 노려봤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자료를 보시더라도 뉴욕이 지금 홈에서 평균 득점이 105점대죠. 자, 야투 효율 45%를 못 넣는 팀입니다. 워커, 포니에, 랜들 이 셋 중에 2명 이상 터지는 경기를 다 본 적이 없어요. 자, 반대로 우리 브루클린은 지금 이제 알드리지 복귀에 그리고 이제 커리 선수 합류 효과를 직전에 확실히 봤죠. 그 전보다는 밸런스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. 연패 뒤에 연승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. 자, 우리 다음 경기. 예, 어제는 이제 제가 멤피스 때문에 영상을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오늘은 이제 유타 때문에 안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. 진짜 유타는 무조건 가야 되는 경기입니다. 유타는 지금 현재 풀 라인업이고, 랄은 우리 르브론이 통수 칠 때 가면 됐거든. 우리 몽크의 인생 경기가 아니라면은 진짜 이기기 어려운 그런 주전 매치업이네요. 랄은 우리 브래들리하고 카멜로가 빠져있는 것도 좀 상당히 좀 뼈아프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 두 팀 직전에 맞대결에서 지금 랄이 101대 95로 유타를 이겼단 말이야. 직전에 랄 원정 패배를 좀 갚아줘야 되는 유타예요. 그 당시 back-to-back에 지금 전날에 덴버하고 너무 달리고 와가지고 지쳐 있었던 우리 유타고요. 유타가 이제 풀 라인업이라면은 랄 상대로는 밀릴 이유가 전혀 없다고 봤습니다. 그래서 유타 마엔승. 자, 이거 뭐 표기하는데 제가 오류가 있었네요. 예, 유타 마엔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랄의 시대는 저는 끝났다고 보거든요. 일단 서브록 데리고 오면서 이미 나락을 간 상태야. 아니, 야투가 50%가 넘게 터졌는데 예, 경기를 졌죠. 졌었죠. 포트라고 밀워키 상대로요.
자, 반대로 이제 우리 유타는 지금 기세를 제대로 탄 상황이고, 6연승에다가 지금 잘 쉬고 나온 고베어까지. 아, 진짜 그리고 매 경기 리바운드에서 진짜 압살 중입니다. 이런 날 같은 팀은 진짜 골밑이 그냥 폭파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, 예, 오늘은 진짜 느낌이가 좋으니까 꼭 탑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갑토토인이었습니다. 갓바이!